안녕하십니까. 지금 이제 그 미국하고요, 우리나라가 이제 그 비자 문제로 비자 이게 개선 안 하고는 좀 심각하거든요. 이번에 그 조지아주에 그 단속 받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비자 문제 해결을 위해서 워킹 그룹이 곧 출범한다, 이런 이제 뉴스인데, 결론은요, 제가 보기에 아주 어둡습니다. 결론은 이제 그 희망이 안 보입니다. 산 넘어 산, 첩첩산중, 저는 상당히 그 비관적으로 봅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그 트럼프는 이게 그 자기 적이냐 동지냐 여기에 따라서 확실하게 대우를 하거든요. 자기 이 정권이 자기하고 동지다. 아르헨티나처럼 봤죠. 말레이 정권, 밀레이, 아르헨티나 정권 봤잖아요. 그러면 이게 확실하게 도와주거든요. 도와줄 때는 아르헨티나처럼. 근데요, 또 이게 그 실제 적이다 하면 이게 무자비하게 때려버립니다. 무자비하게 때려버려요. 적이다 싶으면. 그 대표적으로 이게 베네수엘라, 그 다음에 뭐 브라질, 이런 나라들이 있죠. 그 외에도 이게 요즘 뭐 반미 국가들이 꽤 있는데, 남아공 이런 식으로. 하여튼 트럼프는 그래요. 그래서 친미 국가다 이러면 이게 그 비자 같은 것도요, 엄청나게 그 혜택을 주거든요. 근데 지금 이재명 정권은 확실하게 반미 정권은 분명하잖아요. 세계에서 가장의 반미 정권 중에 하나죠. 구성이 다 그래, 좌파들이. 이재명, 김민석이, 정청래 포함해서. 그래, 근데 그 비자 문제에서도 절대 미국이 특혜나 양보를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상당히 그 비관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현재 그 보도를 보면 지금 협상을 하는데 몇 가지 이제 두 가지 문제를 말씀드리면, 원래는 이제 우리가 투자를 하고 나서 거기 가서 이제 일을 하려면 고용을 해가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원래는 H1B 이게 공식 비자입니다. 가서 이제 취업해서 전문직이 일을 하는 거. 제대로 이게 이게 이제 원칙적인 거죠. H1B 비자가요. 취업해가 전문직이 고용을 해서 뭐 몇 년간 있겠다. 이게 그 H1B 비자인데 이게 TO가 하늘의 별 따기라잖아요. 8만 5천 개인가 추첨해서 8만 5천 개 연간 이렇게 나눠주는데, 근데 그 하늘의 별 따기인데 이걸 쿼터를 늘리기도 이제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왜 의미가 없냐?
신규 H1B 비자는 어떻다? 100배로 올리가 1억이다 연간. 그때 제가 방송했잖아요. 와, 그대로 이게 미국 사람 채용해라 이거지. 전문가고 뭐고 미국 사람 채용해라. 그러니까 신규 H1B 전문직 취업하는 원래 하늘의 별 따기인데 이걸 이게 쿼터를 우리가 많이 가져와도 비용을 1년에 1억이 넘는 비용을 어떻게 감당하느냐. 100배 올려버렸잖아. 100배. 비자 비용을. 그러니까 H1B 비자는 이제 어렵다. 신규 100배 올랐으니까 이렇게 보는 거예요. 첫째 어려운 게 그게 가장 원칙인데. 그 다음에 두 번째 검토하는 게요. 두 번째는 이제 그 뭐냐면 이제 그 한국인 전용을 이제 그 새로운 종류의 비자를 하나 신설해 가지고 한국인 전용으로 하자. 이런 게 그 호주도가 그렇대. 호주 이런 나라들이 많아요. 호주나 이런 데 그 친미 국가들 중에 자기 나라 고유하게 우리도 이게 그 호주처럼 한국인 전용 전문직 비자를 하나 신설하자는 거죠. 비자의 종류가 뭐 워낙 많으니까 비자 종류가. 그러니까 한국인 투자를 많이 하니까 호주처럼 멕시코나 캐나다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우리 유럽, 영국이나 친미 국가들 이런 나라들처럼 우리나라도 이게 그 아예 한국 전용 전문직 비자 종류를 하나 신설해서 비자를 좀 내달라 이런 게 요구잖아요. 근데 이게 저는 어렵다는 보는 거죠. 여기 국회를 이건 법률을 해야 된대. 제가 기사를 봤더니 이런 비자를 하나 신설하려면 이거는 이게 법률로 미국 의회를 통과해야 된대. 근데 그 공화당이 다수인데 과연 이게 트럼프와 공화당이 우리 대한민국을 어떻게 보겠습니까? 이게 문제예요. 이게 이재명 정권의 문제라고. 이거는 진짜 친미 국가들이면 해주거든요. 호주나 멕시코나 캐나다나 우리도 그 못지않게 투자하고 있잖아. 그러면 한국인 전용 전문직 비자 하나 만들어 달라. 이렇게 협상이 되고 이게 의회 통과되고 트럼프가 서명하면 이게 된단 말이죠. 근데 이게 저는 어둡게 보는 거예요. 왜? 워낙 이재명이가 반미 정권 하니까 공화당이 더 싫어하거든요. 공화당에 영향이 있는 의원들이 저 이재명이 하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어. 그러니까 이게 반미 국가로 찍히나니까 이런 문제 생기잖아. 그냥 우리 윤석열 정권이나 옛날에 박근혜 정권, 이명박 정권 같으면 공화당에서 먼저 야, 한국인 투자 유치하기 위해서 전용 비자 하나 만들어줄게 이런다고. 그러면 이게 그걸로 가면 되거든요.
다 친미 국가들 그걸 하잖아. 이게 이명박, 박근혜, 윤석열은 돼. 근데 지금 이재명 정권은 어둡다. 왜냐? 지금 우리가 투자를 많이 하잖아. 그때는 솔직히 그때 보수 정권 때 그럼 왜 미리 안 만들었냐? 그때는 미국에 투자한 게 별로 없어요. 그때는 단속을 안 했다고. B1 비자, B1이나 B2로 충분히 단속을 안 했다고. B1, B2나 심지어 이스타 비자 면제로 가도 그냥 일하고 잠깐 일 보고 왔다고 90일이면. 그러니까 그때는 단속 안 했고 그때 투자하고 지금 투자가 하늘의 별 다르잖아요. 지금 3,500억 불, 뭐 5,000억 불 투자한다잖아. 그러면 원래는 해주는 게 맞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에 그 공화당에서 안 해주고 그때 트럼프나. 이게 이재명의 문제다. 지금 이 정도로 우리가 5천억 불 투자하면요, 충분히 요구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저는 비관적으로 보는 거예요. 비관적으로. 왜? 워낙에 반미 정권이니까 이런 나라인데 말라고 비자 특혜를 주냐? 투자 안 하라 말고 뭐 이런 게 아닌가? 이런 이야기입니다. 결국요, 지금 방법이 없어요. 급한 대로 이게 단기 비자 B1, B2 이거를 이게 뭐 범위를 뭐 이걸 명확히 규정에 넓힌다 뭐 이렇게 외교부의 박윤주 차관이 비자 문제를 가장 빨리 해결한 게 급한 대로 B1, B2 적용 범위를 명확하게 해가지고 뭐 분쟁 소지를 줄인다. 근데요, 이 B1, B2라는 게 뭐냐? 실제 우리 비즈니스 때문에 출장 가는 거죠. 비즈니스로 출장 간다, B1. 그러면 이게 아마 6개월 이내인데 이거는 고용되면 안 되거든요. 우리나라가 이제 업무 협의차 비즈니스로 미국에 들어가는 비자가 단기 비자 6개월 이내 B1이잖아요. 그 다음에 뭐 친지를 방문하거나 또 이게 그 비영리 B2 이런 게 다 6개월 제한인데 이거는 이게 그 회사에 고용이 돼가지고 일을 하면 안 되거든요. 그럼 이게 불법이잖아. 이 범위를 어떻게 넓히느냐고 더 이상. 그러니까 이번에 이런 일이 터지잖아요. B1, B2 비자 가지고 고용돼가지고 일을 하니까 야, 그게 원래 목적이 아니지 않냐. 이거는 그냥 업무 협의상 단기 방문하는 거지. 네가 그 채용해가 월급 받고 일하는 거는 잘못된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거든요. 이걸 어떻게 더 미국이 그러면 뭐 B1, B2 가지고 그냥 일해라. 월급 받고 체류해라. 그러면 이게 뭐 H1B 비자는 뭐 때문에 필요합니까? 그것도 말이 안 되잖아요. 하여튼 심각한 상황이다. 가장 좋은 거는 한국인 전용으로 전문직 비자를 하나 새로 만드는 건데 이게 그 충분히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자격, 나라가 투자하는 거나 우리 규모로 보면 맞는데 그러나 이게 이재명 정권이라는 반미 정권 때문에 법률로 의회를 통과해야 되는데 공화당이 어렵다. 그 다음에 트럼프도 결국 이재명한테 이런 걸 만들어주지 않는다.
그러면 이게 결국은 이 근본적인 해결책이 없다. 오히려요. 오히려 미국은요, 비자 심사를 엄격하게 하고요. 오히려 지금 심사를 SNS를 다 공개로 전환시켜가지고 다 검열을 합니다. 그 다음에 비자 수수료를 2배로 올리는, 오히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그 투자는 했는데 비자가 해결 안 되면요, 이것도 이게 말짝 도루묵이잖아요. 앞으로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 문제 관심 있게 봐야 되는데 이재명 정권으로서는 안 될 것 같아요. 결국 이쪽도 그 공화당이나 트럼프 대통령과 제대로 좀 소통이 되는 이런 분들을 계속 보내가지고 협상을 해야 되는데 이 이재명 좌파 인사들 이래가지고 미국하고 협상해서 될 문제가 아니다. 정말 심각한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